뚱이 good morning. 잘 잤어? 어이구 우리 뚱이는. 어이구 어이구 꿈틀꿈틀. 얘 간지럽구나. 꿈틀꿈틀 꿈틀꿈틀. 숙주나물부터 확인할게. 오, <laughs> 위로 많이 우와 많이 올라왔다. 깊이감이 느껴지세요? 얘들 되게 길어졌어. 한번 뽑아볼까? 오, 꽤 길죠? 아, 근데 왜 이렇게 꺾였지? 아, 이게 저 밑으로 빠진 부분인가 보다. 저 밑에 빠지지 않게 그릭 요거트 만들 때 그 요거트 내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천, 주머니 그런 것 좀 깔아야겠다. 하루 정도만 더 뒀다가 한 수확을 해볼까요? 하긴 그래, 이만큼 긴 거니까, 그쵸? <laughs> 동안 나 갔다 올게. 먹어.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대중교통 이용 수칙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뚱이 맘마 먹었어 뚱이? 아니 이거 누나 거야. 너도 먹을 거지만 누나 거야. 집에 잘 도착했고요. 요거 귤 몇 개만 먹고 오늘 비 온다고 해가지고 비 오기 전에 뚱이 산책 갔다 오려고요. <laughs> 눈을 뗄 수가 없어 뚱이. <laughs> 산책 나가기 전에 숙주는 <laughs> 우와 진짜 여러분 카메라로 잘 안 보이죠? 진짜 쑥 올라왔어. <gasps> 어머 다 컸네 다 컸네. 우리 숙주 다 컸네. <gasps> 길다 길다. 와. 와. 아, 시원하다. <laughs> 상당히 짧은 산책을 마치고 왔고요. 어디 비 오기 전에, 비 오니까 안 줘도 되나 싶긴 한데 그래도 <laughs> 상추는 많이 자랐다. 애들 꽤 풍성해졌어. 근데 토마토는 역시나 아직 소식이 없네요. <laughs> 흙이 넘쳐. 물을 흥건하게 주고, 어차피 근데 이따 비 올 거라서 상추도 무럭무럭 자라서 고기 친구가 되어라. <laughs> 잠겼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멍멍이 씨? 저기요? 어이구. 어이구, 갑자기 앉아. <laughs> 오늘 비 오면 여기 바닥 청소 좀 같이 해야겠다. 뚱이, 아이고, 아이고, 좋아. 꼭! 아이고, 세상에. 사진 찍고.
아, 물을 너무 세게 줬나 봐. 얘들 다 누웠어. 어떡해. 어머. 보이세요? 아, 물 좀 적당히 줘야겠다. 애들이 다 누웠어. 미안해. 일어나. 페트병 뚜껑에다 구멍 내가지고 이렇게 주던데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얘도 누웠어요. 다 누웠네, 이런. 숙주나물 뜯어다가 <laughs> 음식을 해먹겠다더니 한 30분 동안 유튜브만 봤네요, 또. 어떡하지? 아직 밥도 안 했는데. 저녁 먹어야 돼. 너 우리 뚱이 갑자기 귀엽네? 오늘 이따가 저 파인애플, 저기 있는 저 파인애플을 해체 작업을 해야 돼요. 날파리가 살짝 끼더라고. 좀 익힌다고 내놨는데 너무 오래 지나가지고 저거부터 해볼까 그럼? 빰밤 빠바밤. 이거 봐, 이거 봐. 날파리 날파리. 빰밤 빠바밤. 근데 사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일단 한번 잘라봅시다. 빰빰 빠바밤. 여기 약간 곰팡이 쓸었다. 너무 많이 났나 보다 밖에. 이 밑에 곰팡이 쓸었다. 예, 곰팡이 쓸었다. <laughs> 이런. 괜찮을까? 안에는 괜찮네요. 꽤 익었는데 빨리 먹어야겠는데? 근데 생각보다 잘 잘리네요. 여기도 이렇게. 이건 이따가 버리는 것도 일이다. 음식물 쓰레기. 뭔가 제가 요즘 빠져있던 그 중국 그 음식하는 채널에서 약간 이렇게 썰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엄마 미안. 아이고, 상태가 좀 한 반은 버리겠는데요? <laughs> 정말 절반 건졌다. 아, 아까워.
Love you forever. I'll like you for always. As long.
That was amazing.
Not ready for this today.
That's right. I prepared a song for him.
<laughs> 왜 망고도 그래?
No, of course not. No, I'm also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떠서.
finding your G spot.
아.
18th birthday.
Right now, that seems so far away.
아. 여기도?
여러분, 이게 지금 굉장히 사연이 긴 <laughs> 토스트인데요. 일단은 밥을 먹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숙주나물이 거의 다 자랐으니까. 근데 저번에 사놨던 식빵을 뜯지도 않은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일단 냉동실에 올려놨거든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꾸역꾸역 넣는데 아까 과일 먹을 때 띠링띠링 소리가 나더라고요. <laughs> 냉동실에 지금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럴 거면 오늘 좀 먹고 주말 사이에 먹어야겠다 싶어서 일단 개시를 했어요. 그러면 길거리 토스트다. 그래서 두 개의 분량을 재료를 준비했어요. 근데 아까 과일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두 개는 도저히 못 먹겠어서 하나만 해왔어요. 그런 긴 사연이 있었고요. 연하커피를 넣었고요. 따뜻하게 먹을까요? 한번? 남은 재료는 어쩔 수 없이 제가 먹어야 돼요. 동생 해줄까 했는데 저기에 옥수수가 들어갔거든요. 동생이 또 옥수수를 안 먹어요. 그래서 뭐 내일이든 모레든 제가 길거리 토스트를 또 한번 해 먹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햄 2장 넣고, 아까 뒤집을 때 실패한 거 보셨어요? 이번에 완전 대실패했는데. 햄 2장, 치즈, 설탕 넣고 옥수수랑 파랑 넣어서 달걀 붙였어요. 맛있다. 연하커피 다 되면 사진 찍고 먹을게요.
You know, I'm thinking about letting Emma have her first cookie.
Her first cookie. She has cookies all the time.
또 먹냐고? 그래, 또 먹는다. 어떡할래, 멍멍이. 너도 먹을래?
Swing incident when I was little. And I just cut a big chunk of my hair.
저도 먹어볼래? 라면을 에어프라이어 돌려가지고 라면 스프랑 설탕 넣어서 입히는 거지.
Remember that? No, no, no. We're not having a bakery. We donated it to a children's charity.
완성.
That's crazy.
<laughs> 맛있어.
I can't imagine being my.
하나 <laughs> 먹어봐.
Yeah, well, we're different, you know. I don't care about having.
상당히 맛있다고.
활동링 채우려고 <laughs> 누워서 게으름뱅이에 운동을 하고 이제 다 채운 것 같아요. 완성! 아, 일어서기를 너무 띄엄띄엄했다 오늘. 오늘 너무 게을렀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미래에서 돌아온 <laughs> 실언입니다. 어제 이 게으름뱅이의 다리 운동을 제 누워서 했던 이유가 친구랑 카톡을 글쎄요, 한 1시간 주고받고 한 것 같은데 한참 카톡 주고받느라고 활동량이 다 안 차서 일어서서 팔 운동을 한참 했어요. 근데 그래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게으름뱅이의 다리 운동을 해서 겨우겨우 채웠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바로 자버린 거죠. 헤헤헤. 그래서 어제의 목표 확인을 오늘 해볼게요. 어제였지만 오늘은 2020년 5월 22일 금요일이었고요. 공기는 살짝 나빴던 것 같긴 한데 주황 정도로 할까요? 그리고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어제 안 왔대요. 그래서 그냥 구름으로 합시다. 전날 매일 영상을 편집해서 업로드를 제가 업로드는 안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편집 끝나고 오늘 거랑 같이 올릴게요. 알았죠? <laughs> 활동링 완성한 건 아까 보셨죠? 상추, 숙주나물, 방울토마토 물 주고 사진 찍기를 모두 마쳤죠? 오늘은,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는 내일은 숙주나물을 꼭 수확해서 밥을 해 먹을게요. 그럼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는 하루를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good night! 뚱이 어딨지? 뚱이는 안 보이니까 여기서 good night! 뚱이 이름 불렀더니 나왔어. <laughs> 뚱아 good night 해. Good night. 코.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